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199 하프바이크 제품 조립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구성품 먼저 확인해 주신 후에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앞쪽 먼저 조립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방향으로 배치를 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뒤쪽도 조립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살짝 벌려주신 다음에 자, 프레임 자, 삼각형에 맞춰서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지지대 하단의 굴곡진 부분이 어떤 방향으로 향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타공 맞춰서 볼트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안장 시트를 결합해 주실 건데요. 자, 시트 결합에 앞서서 이 앞쪽에 자, 레버 살짝 당겨 주셔서 자, 조금 높여 주신 다음에 안장 고정을 해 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시트 결합해 주실 때 이 시트 하단 볼트와 이 프레임의 삼각형 타공에 맞춰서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자, 볼트에는 너트 하나씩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이 높이 조절 레버 결합 진행해 주실 거고요. 이 높이 조절 레버는 이 당길 수 있는 레버가 정면을 향하도록 조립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먼저 이 지지대 커버 결합 진행하겠습니다. 이 지지대 커버에는 R과 L이라는 좌우 구분 표기가 되어 있고요. 자, 제품 탑승하는 방향 기준으로 좌측과 우측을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먼저 우측 결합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뒤쪽 먼저 맞춰주신 다음에 자, 앞쪽 살짝 눌러주시면서 딸깍 소리가 나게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좌측도 동일하고요. 자, 이어서 페달 조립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페달은 이 사이클 조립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주의 깊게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크랭크에도 R과 L이라는 좌우 구분이 되어 있고요. 이 페달 끝에도 R과 L이라는 좌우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페달을 결합해 주실 때는 항상 공구 먼저 사용해 주지 마시고, 자, 손으로 고정을 해서 충분히 나사산이 맞는지 확인해 주신 이후에 공구를 이용해서 조여주시면 되고요. 자, 페달 자체에 풀리지 않기 위해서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자, 조이실 때는 조금 뻑뻑할 수도 있습니다. 자, 손으로 먼저 돌려서 나사산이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 이후에 지금처럼 공구로 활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페달은 항상 자, 꽉 조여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고정해 주신 이후에 한 번 더 자, 무게 중심을 이용해서 한 번 더 꽉 조여 주시는 게 좋고요. 자, 좌측 L은 반시계 방향으로 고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어서 등판과 등판 프레임 결합이고요. 자, 등판 프레임의 이 앞쪽으로 등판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타공은 양 끝에 타공만 먼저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볼트로 고정해 주실 때 완전히 꽉 조여 주시면 안 되고요. 자, 지금처럼 충분히 유격이 있게 살짝만 걸어 주시면 됩니다. 이 뒤쪽에 손잡이까지 결합할 때 그때 같이 고정해 주겠습니다.
자, 손잡이 결합 진행해 주실 때 이 손잡이의 앞쪽 부분은 자, 긴 볼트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 뒤쪽은 짧은 볼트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앞쪽 먼저 긴 볼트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뒤쪽은 짧은 볼트입니다. 자, 고정해 주신 이후에 살짝만 고정해 두었던 볼트까지도 지금의 부분에서 잠궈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사용 방법 안내입니다. 자, 강도 조절기 같은 경우에는 하단 커버 바로 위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이 마이너스 쪽으로 돌려주실수록 저강도, 자, 플러스 쪽으로 향할수록 자, 고강도로 운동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안장의 높낮이 조절 같은 경우에는 앞쪽 하단에 레버 당겨주신 상태에서 자, 살짝 눌러주시고 자, 레버를 놓아주시면 고정이 되고요. 다시 올려주실 때는 자, 살짝 당겨주신 다음에 자, 적정 위치에서 레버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제품을 이동시켜 주실 땐 이 앞쪽에 이동 바퀴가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제품 살짝 들어주신 다음에 자, 이동 바퀴 활용해 주셔서 자, 이동해 주시면 좋습니다.